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충격적 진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의 진짜 이유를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70세가 된 박지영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친절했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할머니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유를 물어봐도 명확한 답이 없었습니다. 그저 싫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밤마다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까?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여전히 그 사람들은 할머니를 차갑게 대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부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왜 사람들이 저를 싫어하는 걸까요? 그날 밤 할머니는 꿈을 꾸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느 날 한 제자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그럴까요? 저는 그 제자에게 길가에 나뭇잎을 하나 집어들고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이 잎이 아름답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저 쓰레기처럼 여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나뭇잎이 잘못된 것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나뭇잎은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아름답다고 보는 것은 보는 사람의 마음이고 쓸모없다고 보는 것도 보는 사람의 생각일 뿐입니다. 할머니는 꿈에서 깨어나 부처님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나를 싫어하는 것은 그 사람들의 문제였구나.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었구나. 그날부터 할머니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누군가 차갑게 대해도 더 이상 마음 아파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이유 없이 싫어해도 억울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이지 할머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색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빨간 안경을 쓴 사람은 모든 것이 빨갛게 보이고 파란 안경을 쓴 사람은 모든 것이 파랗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무슨 색깔이든 어떤 사람에게는 예쁘게 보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상하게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시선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분명히 잘못한 것이 없는데 누군가 나를 미워합니다. 아무리 친절하게 대해도 그 사람은 나를 싫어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내가 부족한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 줄까? 하지만 여러분, 이제 이런 생각을 그만두십시오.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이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그 직장인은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동료들과도 잘 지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한 동료가 이유 없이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 동료는 인사를 해도 외면했고 회의 때마다 반대만 했습니다. 심지어 뒤에서 험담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직장인도 괴로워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 계속 생각했고 그 동료의 마음을 돌리려고 더욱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동료는 더욱 차갑게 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직장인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은 내 문제가 아니구나. 저 사람의 마음속 문제구나. 그날부터 그는 더 이상 그 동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그 동료가 어떻게 대하든 마음에 담지 않았습니다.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나자 그 동료의 태도가 조금씩 변했습니다. 더 이상 적대적이지 않았고 오히려 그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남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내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오히려 상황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 위에 기름을 떨어뜨리면 기름은 가라앉지 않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에게는 어떤 비난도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은 작은 비난에도 크게 상처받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단단히 하십시오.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100명이 있다면 50명은 나를 좋아할 수도 있고 50명은 나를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성격과 다른 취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맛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맛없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그 음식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어떤 사람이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대신 나를 좋아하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이제 행복합니다. 누군가 차갑게 대해도 더 이상 마음 아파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자신을 사랑해주는 가족과 이웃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옛날에는 나를 싫어하는 한 사람 때문에 밤잠을 설치며 고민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라는 걸 알았거든요. 나는 나의 길을 가면 돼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첫 번째는 남의 시선에 휘둘려 자신을 잃어버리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자신의 길을 걸으며 당당하게 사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여러분도 이제 선택하십시오. 누군가 나를 이유 없이 싫어한다고 괴로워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라고 생각하며 당당하게 살 것인가? 부처님의 지혜로는 답이 명확합니다. 나를 싫어하는 것은 그 사람의 문제일 뿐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는 그런 사람들에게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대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의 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인연에는 때가 있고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믿고 기다려보세요. 마음고요에서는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놓치지 않고 새로운 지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고민과 사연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마음고요였습니다.